한국 사회에서 직장인으로 사는 사람들 실질적인 퇴직 나이가 기존의 오십삼 세에서 되려 사십구 세로 더 빨라졌다라고 얘기합니다. 뭐 육십 세 정년인데 육십오 세 이상의 이제 나이 드신 분들한테 물었더니 뭐 상당수가 은퇴 이후에도 계속 일하겠다라고 얘기하죠. 점점 육십오 세, 육십 세 이후에도 일하겠다라고 마음먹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왜 그러겠습니까? 생활비가 그리고 뭐 부족한 연금이 가만히 놔두지 않는 거죠. 또한 예전보다 이제, 이제 신체적인 수명이 좀 더 길어지면서 이제 그렇게 바뀌어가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어떨려나, 어떤 마음으로 좀 지내는 게 좋으려나, 이런저런 생각들도 많이 하게 됩니다. 확실한 건 뭡니까? 삶을 살아내겠다라는 각오, 그리고 의지, 이런 것들이 좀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결국 누가 뭐라 그래도 삶을 잘 살아내겠다라는 각오, 다짐, 이런 것들이 좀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 뭐 저는 이제 이런저런 얘기들을 많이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그 중에 제일 큰 게 뭐다? 직장인으로서의 삶을 사는 사람들은 최대한 오래오래 다니는 게 좋겠다라는 겁니다. 직장 생활을 이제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그 이상을 하면 그 직장을 다니는 동안 그래도 뭐가 됐든 쌓인다라는 거죠. 첫 번째 국민연금이 쌓이고요. 두 번째 퇴직연금이 쌓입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결혼을 해서 자식을 낳고 이제 가족들을 부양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도 좀 그래도 좀 더 직장생활을 할 수 있으면 뭐 이래저래 노후를 위한 준비도 조금은 되지 않겠냐라는 겁니다. 물론 말처럼 쉬운 거 아닌 거 잘 압니다. 그렇지만 꾸준히 어떤 식으로든 오래오래 버텨야, 그래야 삶을 지켜낼 가능성이 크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제 최근에 이제 뭡니까 노년 이제 노후 준비를 한 이와 못한 이에 대한 뭐 다큐를 본 적이 있는데요. 그래도 직장생활을 한 곳에서 꾸준히 한 사람들은 그래도 국민연금이 쌓여있고 퇴직연금이 쌓여있고 그 사이에 뭐 저축도 좀 해서 은퇴하고 난 이후의 삶을 좀, 좀 희망적으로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별로 갖춰놓은 거 없는 이들은 육십 세 이후에도 또 당연히 일을 해야 되고 또 어디 가서 일을 하지? 라는 고민을 하더라고요. 이래저래 월급 한 이백 가까이 받고 하루에 여섯 시간이든 여덟 시간이든 꾸준히 일할 수 있는 그런 안정적인 일자리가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계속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런 삶, 결국에는 우리의 삶이 과거보다 훨씬 더 경제적으로 안정화되어 있지 못하다라는 의미이기도 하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그동안에 빚을 너무 많이 당연하게 지게 했던 탓에 그렇게 바뀐 것 같습니다.
뭐 이제 집을 살려면, 전세를 들어가려면 빚을 내는 걸 당연하다라고 이제 하는 인식이 이제 굳어져 버렸죠. 근데 절대로 착각하면 안 됩니다. 빚이 없으면 없는 대로 사는 게 훨씬 더 낫더라는 겁니다. 무리하게 빚을 지겠다, 빚을 가져도 괜찮다, 이렇게 마음먹었던 이들이 대거 빚 때문에 어려워지더라는 겁니다. 우리가 빚진 사람들이 얼마나 힘들게 사는지는 뭐 별로 이렇게 눈여기 안 보기 때문에 뭐 빚이 뭐 레버리지니 어쩌니 이러면서 도움이 좀 괜찮게 되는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죠. 근데 실제로 현실은 어떻습니까? 빚 없는 사람들은 평균 이상의 삶을 살고 빚 있는 사람들은 하층민으로 산다라는 겁니다. 지금 꽤 충격적인 상황들이 여기저기에서 벌어질 예정입니다. 왜겠습니까? 정부 정부대로 빚이 있고 기업은 기업대로 빚이 있고 가게는 가게대로 빚이 있는데 그 빚의 규모가 너무 커서 언제 터져도 하나도 이상하지 않은 시기라는 겁니다. 한국과 미국의 기준금리 격차도 이미 역전이 돼서 벌어져 있는 상태고, 뭐 뭐가 됐든 간에 지금 괜찮다, 별일 없다가 아니라 최악이다, 너무 안 좋다, 매우 우려스럽다 라는 이야기가 거의 맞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겁나고 두렵고 무서운 시기가 우리 앞에 놓여져 있습니다. 정년도 더 빨라진다 그러고요. 이래저래 어떻게 살면 좋을까라는 고민을 다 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일자리를 찾아다니려고 애쓰는 사람도 많고요. 걱정이죠. 걱정입니다. 대한민국의 이제 이천십팔 년인가 십구 년 기준에 실제 이제 실제 은퇴하는 나이가 칠십이 세랍니다. 칠십이 세. 충격이죠. 실제로 육십 세가 정년이지만 많은 대기업들은 권고사직이나 여러 가지 이유로 훨씬 더 빨리, 훨씬 더 전에 내보낸다라는 겁니다. 씁쓸한 얘기죠. 씁쓸한 얘기입니다. 뭐 계속 고용이니 뭐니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지만 뭐 대기업들이 항상 얘기하는 뭡니까? 연공, 뭐 호봉제, 연공서열제를 없애야 된다. 뭐 이런 얘기하죠. 월급은 안 올려줄 거고 일은 더 많이 시킬 거고 뭐 싼 값에 부려먹을 노동자들을 바라는 거지 서민들의 삶을 그들이 더 헤아리고 염려하고 걱정하는 건 없다라는 겁니다. 뭐 그게 현실이죠. 씁쓸하지만 그게 현실입니다. 뭐 그러다 보니까 점점 더 어떻게 되겠습니까? 점점 더 어떤 상황이 닥치겠습니까? 삶이 좀 고민스럽고 좀 어렵고 답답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더 많이 듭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저 또한 오래오래 일하고 싶다, 일해야 된다 라는 생각을 더 많이 합니다. 왜겠습니까? 그래야 삶을 지킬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좀 삶을 지켜내야, 그래야 뭐 누가 뭐라 그래도 또 괜찮지 않겠냐 라는 생각입니다. 말처럼 쉽지 않죠, 오래 일하는 게. 하지만 최대한 최대한 버티고 견뎌서 오래 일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내가 여기 아니면 일할 데가 없는 줄 아냐, 이런 마음보다 나한테 주어져 있는 이 일을 그냥 감사하면서 살아야겠다. 정말 정말 고마워해야겠다. 누가 뭐라 그래도 좀 더 착실하게 더 마음을 먹고 움직여야겠다. 이런 각오로 지내는 게 좋겠습니다. 산다라는 게 쉽습니까? 안 쉽죠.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렵기 때문에 더 나은 자세로 더 착실하게 더 고마워하고 더 감사하면서 지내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런 마음이 계속 되어야겠습니다. 안 그러면 언제 어떻게 삶이 무너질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열심히 성실히 일하고 가늘고 길게 오래오래 갈 생각하고 빚지지 말아야 되고 저축할 수 있으면 저축하고 뭐 돈 쓰는 재미보다 저축하는 재미를 갖추는 게 인생을 살아가는데 큰 복이라고 하죠. 그런 복을 뒤늦게라도 좀 갖출 수 있으면 좋겠다 생각도 듭니다. 욕심 부리지 말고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되게 지루하고 재미없고 뻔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귀담아 듣지도 않고 관심도 없죠. 그렇지만 이게 진, 진리이고 진실일 가능성이 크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혹하고 뭐 자극적이고 금방 돈이 벌릴 것처럼 착각하면 어떻게 됩니까? 인생은 더 빨리 망할 수 있다, 멸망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하면서 지내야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